이번에는 군위 산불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오후 대구 군위군에서 발생한 산불은 산림당국이 밤늦게까지 진화 작업을 벌여 진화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높아지면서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 산림당국은 해가 뜨면 헬기 열아홉 대를 집중 투입해 진화를 끝낼 계획입니다. 취재기자 전화로 연결합니다. 이종웅 기자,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어제 오후 두 시 십오 분쯤 대구 군위군 삼국유사면 야산에서 발생한 산불은 하루가 지난 지금도 완전히 꺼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진화율은 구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어 큰 불길은 다 잡힌 상황입니다. 전체 화선 이 점 일 킬로미터 가운데 남은 화선은 약 백이십 미터로 산 정상 아래쪽 절벽지대에 불길이 남아 있습니다. 급경사에 돌이 많이 흩어진 비탈로 진화 인력 접근이 어려운 곳입니다. 산림당국은 해당 지역 아래쪽에 강이 흐르고 있어 산불 확산 우려는 낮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어젯밤 열한 시까지 특수진화대와 공중진화대 등 인력 사백팔십칠 명과 진화차 등 장비 쉰여섯 대를 투입해 집중 진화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밤이 되면서 기온이 영하 삼 점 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낮에 헬기에서 뿌린 물이 얼어붙어 미끄럽고 급경사가 많아 진화에 애를 먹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내려졌던 산불 대응 일 단계는 아직 유지하고 있는데 피해 면적은 십사 헥타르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산림청 헬기 등 헬기 열아홉 대를 집중 투입해 진화를 끝내고 잔불 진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산불로 인한 인명과 재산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인근 마을 학성일이 열네 가구 주민 스물네 명이 어제 저녁 삼국유사면 고로문화회관으로 대피해 밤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산불 상황 전해드렸습니다.